미쿠? 미쿠 아니야? 초록색은 다 미쿠잖아. 아야사키가 누굽니까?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누구야? 응? 미쿠? 자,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쿠 게임 새로 나왔던데 이걸로 한번 먼저 풀어볼게요. 몰라요? 아, 그래? 마리오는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서.
チュチュチュチュチュチュ。
쭈쭈쭈쭈쭈쭈.
ど、どうも、あやさきゆうです。
아야, 아야사키 누구요?
どうも、あやさきゆうです。
아야사키 유네 です. 우와, 이거 퀄리티가 높은데? <laughs> 어, 높은데 퀄리티가?
ポン
<laughs> 멈출 때도 소리가 나네.
ポン。どうも、あやさきゆう、ど、どうも、あ、ど、ど、ど、ど、どうも、ど、ど、ど、ど、ど、
좋다. 좋은 캐릭터야. 뭐야 이건? 마리오 스킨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 밑에 문은 뭘까요? <laughs> 귀여워. 저것도 함정이라고? <laughs> 왜 놀래고 그래? 이런 거 잡는데. <clears throat> 부셔버리고요. 똥. 어, 저 밑에 뭐 있다. 수영한다. 수영하는 거 봐. 이 캐릭터 완전 퀄리티가 높은데요. 이거 뭔 캐릭터라 그랬죠? 신인 성우라고? 아, 이 사람 성우야? 아, 무슨 성우도 캐릭터가 나와? 마리오에서 밀어주나 보죠? 아야사키 유유라는, 일본은 성우가 거의 아이돌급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거의 막 성우가 막 가수도 하고 막 텔레비도 나오고 저기 탤런트도 하고 그럴걸, 배우도 하고. 어? 저기 어떻게 가지? 자, 좋아요. 성우 퀄리티가 높다고? 그것도 그렇고 성우 중에 이쁘신 분들도 많죠, 일본에는. 뭐 한국에도 많은데 한국에는 일단 그런 게 좀 이렇게 활발하게 어, 없어서. 자, 침착하게 이렇게 촌촌촌촌촌촌촌.
혹시 죽었을 때 먹으라고. 죽는 모습 보여달라고? <laughs> 어, 궁금하긴 하다. 죽으려면 지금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, 맞다. 아, 죽으면 안 돼. 저 옷이 벗겨져. <laughs> 마리오로 돌아온다고. 한 번에 못 죽는다고. 아, 괜히 죽었네. 어? 어, 마리오 칙칙해. 마리오 아저씨. 어? 아, 왜 죽으세요? 아, 아, 집중 안 되네. 갑자기 변신해가지고. 마리오 돼가지고. 아, 아까 그 이쁜 캐릭터 아야샤키 누구요? 아야샤키 뭐였지? 두 글자인데? 아무튼 그 캐릭터 이쁘던데. 아야샤키 유, 아, 유. 다시 하자고? 아, 저 앞에 버섯 주잖아요. 먹으면 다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어? 안 주나? 야, 근데 저거 왜 타야 돼? 타면 더 위험해. 커지잖아. 그쵸? 안 타는 게 더 나은데? 어, 여기서 하트.
쭈쭈쭈쭈쭈.
쯔쯔쯔쯔뜨. 엄마? 쏘는 거 봐. 자, 불. 강력한 불입니다. 성우가? 성우가 이렇게 염색하고 그랬나? 초록색으로? 음, 열쇠 하나 먹어야 되는데요. 아, 저기 있다. 슉슉슉슉슉 먹었고. 자, 이쪽으로 들어갈게요. 어, 뭐야, 미는 거. <laughs> 맵도 귀엽게 잘 만들었네. 엔와이? 엔와이가 뭐야? 용! 내려오는 거 봐. 끝나는 것도 소리가 추가로 있네요. 이게 공짜 스킨이거든. 스킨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어떤 거는 그냥 뭐 말도 없는 것도 있는데, 와, 이 퀄리티도 높네. 음. 따다다당당, 따다당당. 근데 실사가 아니고 투디로 나와있네. 성우 캐릭터야, 뭐야? 음? 아야샤키 유, 유 아야샤키라고 나와있네요.